29일 수원체육관 2025 빅터 코리아 오픈 여자 단식 결승이 막을 올린 순간 경기장은 숨을 죽인 긴장감으로 가득했다. 배드민턴 세계 랭킹 1위 안세영이 홈팬들 앞에서 코트에 등장했을 때 관중석은 마치 폭발하듯 환호성을 쏟아냈다. 하지만 이 자리는 단순히 응원의 무대가 아니었다. 일본의 야마구치 아카네가 다시 한번 도전장을 내밀며 숙명의 맞대결이 예고된 자리였다. 숙명의 라이벌, 다시 만나다. 세영과 야마구치 두 이름이 호명되는 순간 경기장은 단순한 환호가 아닌 전율로 물들었다. 팬들은 이미 알고 있었다. 이 만남은 단순한 승패가 아니라 배드민턴 역사의 또 하나의 굵직한 장면을 남길 클래식 매치라는 사실을. 수차례 결승과 준결승에서 엎치락뒤치락하며 써내려온 두 사람의 서사는 단순한 경쟁을 넘어 숙명의 라이벌이라는 서사로 굳어졌다. 이번 대결 역시 예외가 아니었고 오히려 이전 어느 때보다 더 치열한 상징성을 지니고 있었다. 안세영은 올 시즌 초반부터 모든 것이 완벽해 보였다. 말레이시아 오픈, 인도 오픈, 전영 오픈, 인도네시아 오픈까지 연이어 정상을 차지하며 세계 1위라는 자리를 더욱 굳건히 했다. 그가 코트 위에 서는 순간 많은 팬들에게는 결과가 이미 정해진 듯 보였다. 질식 수비와 날카로운 변칙 공격은 상대의 의지를 꺾기에 충분했고 안세영의 시대라는 표현이 전혀 어색하지 않았다. 야마구치는 정반대의 길을 걸었다. 한때 정상의 자리에 올랐던 그녀는 부상과 부진이라는 그림자 속에서 흔들렸고 한동안 코트 위에서 빛을 잃어가고 있었다. 특히 불과 일주일 전 차이나 마스터스 4강에서 안세영에게 10대 21, 14대 21이라는 완패를 당했을 때는 팬들조차 이제는 승부가 끝났다라고 단정지었다. 전문가들의 예측 또한 한 목소리였다. 코리아 오픈 결승은 안세영의 무대가 될 것이다. 그러나 이번 결승은 모든 예측을 배신했다. 야마구치는 오히려 그 굴욕적인 패배를 연료 삼아 다시 일어섰다. 소극적이고 지키는 스타일을 버리고 처음부터 끝까지 날카로운 공격을 이어갔다. 과거에 자신을 짓눌렀던 그림자와 맞서 싸우듯 한 포인트 한 포인트마다 몸을 던지며 오늘만큼은 절대 물러서지 않겠다는 집념을 드러냈다. 예상 밖의 흐름에 경기장은 숨죽인 긴장과 뜨거운 함성이 교차했고 팬들은 곧 깨달았다. 이 승부는 단순한 결승전이 아니라 서로의 자존심과 시대를 걸고 맞붙은 진짜 라이벌전임을.
결과는 충격이었다. 모두가 또 다른 우승을 예상했던 안세영은 코트 위에서 흔들렸고 야마구치는 결국 믿기 힘든 반전을 만들어냈다. 이 순간은 한 가지 사실을 새삼 확인시켰다. 스포츠의 진짜 매력은 완벽한 독주가 아니라 누구도 예측할 수 없는 반전과 끝없는 도전 속에서 탄생한다는 것이다. 45분의 충격, 그리고 쓰라린 패배. 휘슬이 울리자마자 경기의 공기는 낯설게 흘러갔다. 안세영이 주도권을 잡을 것이라는 모두의 예상을 깨고 야마구치는 시작부터 매섭게 몰아붙였다. 더 이상 수비적인 랠리에 머물지 않았다. 그녀는 마치 모든 것을 걸겠다는 듯 전위와 후위를 종횡무진 누비며 강렬한 스매시와 날카로운 드롭으로 코트를 가르며 공격을 이어갔다. 그 순간 수원체육관은 매 스매시가 터질 때마다 공기가 찢어지는 듯한 울림으로 가득 찼고 관중들의 심장 박동은 점점 빨라졌다. 안세영은 특유의 끈끈한 수비력으로 버텼다. 셔틀콕을 끝까지 쫓아내며 끈질기게 받아냈지만 역습의 순간을 잡기에는 흐름이 너무 급했다. 상대의 파상 공세에 밀리며 스스로의 리듬을 잡지 못한 채 첫 세트를 18대 21로 내주고 말았다. 아슬아슬한 점수 차였지만 분위기는 분명 야마구치 쪽으로 기울어 있었다. 그러나 진짜 충격은 두 번째 세트에서 찾아왔다. 야마구치는 한층 더 과감해졌고 안세영은 평소답지 않게 위축된 듯했다. 범실이 이어지고 공격 전환은 더디기만 했다. 점수는 순식간에 벌어졌다. 1, 3회 2, 1. 경기 종료를 알리는 순간 불과 45분 만에 세계 랭킹 1위가 무너진다는 믿기 힘든 현실이 관중석에 내려앉았다. 체육관 안은 잠시 정적에 휩싸였다. 믿었던 절대 강자가 그렇게 허무하게 패배하는 장면은 팬들에게 충격 그 자체였다. 하지만 곧 침묵을 깨고 수원체육관 곳곳에서 울려 퍼진 목소리는 분노도 실망도 아닌 따뜻한 위로였다. 괜찮아. 다음이 있어. 라는 외침이 파도처럼 번져나갔다. 패배의 순간조차도 팬들은 안세영의 등 뒤에 서 있었다. 그날의 45분은 쓰라렸지만 동시에 잊을 수 없는 장면으로 남았다. 완벽해 보였던 왕좌가 흔들린 순간, 그리고 패배 속에서도 더 강해질 수밖에 없는 안세영의 이야기가 새롭게 쓰이기 시작한 순간이었기 때문이다.
야마구치의 고백, 세계 1위를 이기고 싶었다. 경기 직후 믹스트존에서 마이크를 잡은 야마구치는 숨을 고르듯 잠시 침묵하다가 이내 담담하면서도 강렬한 목소리로 입을 열었다. 그의 눈빛에는 단순한 승자의 기쁨을 넘어선 오랜 시간 쌓아온 집념과 해방감이 서려 있었다. 예전에는 랠리를 길게 끌고 가며 기회를 엿봤습니다. 하지만 그 방식으로는 안세영을 무너뜨릴 수 없다는 걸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시작부터 끝까지 주저하지 않고 공격으로 밀어붙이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그의 고백은 진심이었다. 불과 일주일 전 차이나 마스터스 4강에서 10대 21, 14대 21이라는 처참한 완패를 당한 기억이 오히려 오늘을 위한 발판이 되었다는 것이다. 패배가 자존심을 무너뜨렸지만 동시에 새로운 각성을 일깨워준 셈이었다. 야마구치는 미소를 지으며 덧붙였다. 세계 1위 안세영과 결승 무대에 다시 섰다는 것만으로도 행복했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단순히 행복으로 끝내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기고 싶었어요. 그것이 제 오랜 꿈이었습니다. 이 짧지만 뜨거운 발언은 단순한 승리 소감이 아니었다. 수년간 이어져온 라이벌전 속에서 수없이 무너지고 다시 일어서며 만들어낸 그의 내면의 절규, 좌절 끝에서 움트는 재기의 서사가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패배로 시작해 승리로 이어진 드라마, 그 중심에 선 야마구치는 오늘만큼은 누구보다 강렬한 주인공이었다. 안세영, 독주 체제의 균열. 패배는 단순한 한 경기의 결과로 끝나지 않는다. 올 시즌 초중반까지만 해도 안세영의 시대라는 말이 자연스럽게 따라붙을 정도로 압도적인 독주 체제를 보여주었다. 그러나 최근 들어 중국의 천위페이, 일본의 야마구치가 살아나면서 구도가 바뀌기 시작했다. 8월 8일 세계선수권 4강에서 천위페이에게 패하며 2연패에 실패했고 7월 차이나 오픈에서는 한해와의 경기 도중 기권했다. 그리고 이번 코리아 오픈 결승 패배까지 안세영에게는 연이은 쓰라린 순간들이 찾아온 것이다. 하지만 이런 패배가 곧바로 몰락을 의미하지는 않는다. 오히려 안세영에게는 더 큰 성장을 위한 계기일 수 있다. 실제로 배드민턴 전문가들은 안세영은 패배를 통해 더욱 강해지는 선수라고 입을 모은다. 팬들의 반응, 그리고 남겨진 메시지.
경기 후 안세영은 고개를 숙여 팬들에게 깊은 인사를 했다. 눈빛은 패배의 아쉬움보다 새로운 각오로 빛나고 있었다. SNS에서는 이런 날도 있어야 한다. 안세영은 다시 일어설 것이라는 격려가 줄을 이었다. 더 놀라운 사실은 이번 패배로 야마구치가 안세영과의 상대 전적에서 15승 14패로 다시 앞서게 되었다는 점이다. 그야말로 숨막히는 접전의 역사가 계속되고 있는 셈이다. 앞으로의 길. 영은 여전히 23세, 앞으로도 수많은 코트 위의 날들을 남겨두고 있다. 그리고 배드민턴의 역사는 패배와 승리의 반복 속에서 더욱 풍성해진다. 코리아 오픈 결승 패배는 아마 훗날 안세영을 더 강하게 만든 순간으로 기록될지도 모른다. 세계 1위를 무너뜨린 야마구치의 기쁨과 패배 속에서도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전한 안세영의 의연함. 두 장면은 이번 결승을 단순한 경기 이상의 드라마로 만들었다.